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35장 1절부터 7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35장 1절부터 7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아멘.
오늘 앞장인 34장에서 야곱의 딸 디나의 강간 사건으로 인해 야곱의 아들 중에 시므온과 레위를 필두로 세겜성 사람들을 혼인을 핑계로 할례를 받게 하고 아파서 움직이지 못할 때 급습하여 세겜성을 모든 남성들을 죽이고 나머지 사람들과 가축 재산들을 다 약탈하여 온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으로 인해서 야곱과 아들들의 갈등이 고조되고 주변 민족들과 매우 긴박한 긴장 상태가 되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건이 일어나게 된 이유가 33장 18절부터 20절 말씀처럼 가나안 땅에 무사히 도착하였으나 28장 20절에서 22절에 야곱이 서원한 베델로 돌아와 단을 쌓고 11조를 드리겠다라는 서원을 지키지 않고 세겜 땅에 머무르게 되므로 일어났음을 우리는 충분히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원한 것을 다 지켜야 되며 모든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방법을 찾아 순종하는 우리의 믿음이 다 되어야 됩니다. 우리 성도분들께서 반드시 이러한 믿음의 소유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서원을 지키지 않았고 하나님께 방법을 구하지 않았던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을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야곱을 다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잊고 있었던 서원의 내용을 말씀하시면서 속히 그 서원을 지키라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35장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위기의 상황에서 건져 주신과 동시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방법까지 알려주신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아니면 우리의 묵상 중에서 아니면 우리가 기도 중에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가 알게 되었다면 과연 그 방법이 나의 상상인지 아니면 성경 말씀에 있는 성경 방법인지 우리가 찾아본 다음에 말씀대로 있는 내용이라면 순종하며 따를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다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처럼 찾아와 주시고 말씀해 주시면 좋겠지만 우리에게 그들처럼 해주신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는 구하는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방법과 뜻을 찾고 또 그 방법과 뜻대로 따를 수 있는 수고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결국 순종에 달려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야곱도 하나님께서 방법을 가르쳐 주셨으나 순종하지 아니했다면 야곱의 걱정처럼 주변 부족들이 연합하여 아마 야곱을 공격했을 겁니다. 하지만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믿음을 인정해 주시고 지켜주셨던 겁니다. 우리도 우리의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이처럼 개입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죄에 빠지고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 뜻을 잊고 살고 있는 우리들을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개입해 주심으로 우리가 건져 주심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우리의 인생은 늘 하나님의 임재 속에 건져주시고 개입해 주심을 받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우리의 고난에서 건짐을 받는 삶, 복된 삶, 축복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성도분들께서는 이 모든 삶이 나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주시고 해결 방법으로 베델로 올라가서 제단을 쌓고 서원한 것을 지켜라는 명령을 들은 야곱의 모습을 우리는 자세히 봐야 됩니다. 창세기 35장 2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어라. 지금 야곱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자마자 무엇을 합니까? 집안 모든 사람들, 종들까지 명령을 내립니다. 각자 여러 민족들이 섞여 있고 각자 이방 신상들, 우상들을 섬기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야곱이 명령을 내리기를 우상들을 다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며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즉 더 좋은 옷, 새 옷으로 바꾸어 입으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이 모든 우상들을 다 버리도록 명령하며 자신을 정결하게 영육이 깨끗하도록 준비하며 의복까지 준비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왜 이렇게 준비했습니까? 창세기 35장 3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지금 야곱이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지금 제단을 쌓으러 하나님을 만나러 가야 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준비하라라고 명령한 겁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나에게 있는 모든 우상들을 다 버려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상이 이방 신상들처럼 새겨져 있는 조각만 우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다른 종교가 가지고 있는 그 신상들만 우상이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더 좋아한 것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은 다 우상이다라고 우리에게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보다 최우선으로 되어 있는 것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버려야 됩니다. 내려놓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최우선이 되어야 되며 우리의 영육을 정결하게 말과 행위와 생각과 마음까지 모든 것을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를 해야 한다는 사실인 겁니다. 또한 우리가 입고 있는 의복까지도 아름답고 좋은 옷, 깨끗한 옷으로 바꾸어서 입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과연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예배 드린다고 나아갈 때 이렇게 준비를 하였는지 돌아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돌아봤을 때 걸리는 게 있을 겁니다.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것을 버리고 갔었는지를 우리는 돌아봐야 됩니다. 아마 하나님보다 더 좋아한 것들을 다 손에 쥐고 마음속에 움켜쥐고 하나님 앞에 나온 사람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또한 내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결한 삶이었는지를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세상에서 높은 사람들을 만날 때보다 더 좋은 의복과 외모를 준비하며 나아가는지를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준비하지 못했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회개해야 됩니다. 이제부터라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준비하여서 하나님 만날 준비가 다 되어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선택사항이 아니라 반드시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도 만날 때 자격이나 준비사항을 지키지 못하면 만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하물며 전능하신 지금 하나님을 뵈러 나가는 자리에 이러한 준비도 없이 나아간다는 것은 지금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이며 하나님을 멸시하는 일인 것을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분들께서는 반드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이 모든 것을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혹 이렇게 설교를 하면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어요. 내게 명품 옷이나 비싼 옷이 없는데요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여기서 좋은 의복이 뭐냐면 명품이나 비싼 옷이 아니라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소중하고 좋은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비본질적인 것에 집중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인 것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본질적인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만나러 나가는 모든 자, 예배자의 자리에 나아가는 모든 자는 내 삶에 있어서 우상을 다 버려야 되고 내 행위와 마음과 모든 것이 다 정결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의복까지 깨끗하게 준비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최선의 준비를 다 한 다음에 하나님을 만나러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야곱이 어떠한 것을 받았습니까? 창세기 35장 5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이 두려워했던 일이었죠. 주변 부족들이 힘을 합쳐서 연합하여 자신을 칠까봐 두려워했는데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으므로 그 어떤 족속도 두려워서 야곱을 공격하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어떠한 것을 받았습니까? 9절부터 15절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셨고 민족의 아버지로 만들어주셨습니다. 또한 자녀들이 많고 번성하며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받을 수 있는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과 이삭이 받았던 모든 복을 야곱 또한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복을 야곱만 받을 수 있습니까? 우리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에도 도저히 사람의 생각으로 해결 방법이 없는 어려움 속에서도 건짐을 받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복까지 받을 수 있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분들께서는 이 야곱의 모습을 통해서 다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배우고 알고 끝나면 나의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지킴으로써, 순종함으로써 내가 이 동일한 복을 누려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이나 뜻을 찾고 또 바로 순종하는 믿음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 앞으로 나아올 때 우상을 버리고 영육을 정결하게 하며 의복을 준비하여서 나오시는 노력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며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심을 이들만 받은 게 아니라 우리도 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분들께서는 이 세상의 높은 지위의 사람들을 만나는 그 노력보다 더 많은 수고와 준비함으로 늘 전능하시고 거룩하시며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나러 나아가는 그 자리에 우리는 늘 준비되어서 언제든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이 복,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 주신 이 복을 내가 먼저 받아 누리고 내 자녀들도 동일하게 받아 누릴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소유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히 기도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그동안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묻지도 않고 찾지도 않았던 모습을 우리가 먼저 회개합니다. 이제라도 항상 하나님의 뜻을 묻고 찾음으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모든 명령을 우리가 바로 순종하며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져주시고 책임져 주심을 받아 누릴 수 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가 준비하지 못함으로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한 잘못을 회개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다 버리고 영육을 정결하게 하며 의복을 준비하여 하나님 만날 준비가 다 되는 자격을 갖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며 책임져 주심을 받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